안녕하세요, 오마이왁입니다. 먼저 저희 팀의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희는 13명으로 이루어진 왁킹 팀입니다. 저희 멤버 소개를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마이왁에서 <laughs> 나이를 맡고 있는 댄서 name 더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waacking을 전공하고 베보스쿨, 오마이왁, 쇼미더 딸랑에서 활동하고 있는 waacking 댄서 현직 댄스 강사 해피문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마이왁 입담과 이제 미모와 이제 다양한 장기를 가지고 있는 쇼미더 딸랑과 오마이왁과 베보스쿨에서 활동하고 있는 댄서 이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마이왁의 창시자! 댄서 name은 스티아, 23살 박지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마이왁의 24살 고양이를 맡고 있는 세이 최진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락킹이랑 waacking을 같이 하고 있는 오마이왁의 설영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이렇게 6명의 멤버 빼고도 8명이 아닌 7명의 멤버가 더 있는데 그분들 안 오셨기 때문에 각자 오마이왁 인스타나 페이스북에 들어가시면 멤버들이 자세한 소개가 있으니까 꼭 인스타나 페이스북을 들어가셔서 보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멤버 소개가 이루어졌으니까 약간 이제 저희 오마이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분명히 궁금하실 거예요. 오마이왁이 만들어진 계기는 창시자 스티아 씨께서 한번.
안녕하세요. 창시자입니다. <laughs> 네, 오마이왁을 이제 만들게 된 계기는 제 20살 버킷리스트가 배틀을 열어보는 거였는데 그거의 이름이 원래는 오마이왁이었어요. 그래서 그 배틀을 이제 여는 김에 이제 친구들이랑 팀을 만들어서 게스트쇼를 해봐야겠다 해서 이제 팀을 모아서 처음엔 저희 학교 동기들로 시작을 했고요. 그 후에는 이제 제 주변에 있는 측근들을 모았고, 그다음에 이제 주변에 있는 측근들의 또 친한 사람들, 그리고 그 후에는 오디션을 뽑아서 멤버들을 계속 영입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팀이 만들어진 계기를 저희가 들어봤는데 이제는 저희가 13명의 다른 친구들이 모여서 팀을 만들게 됐잖아요. 이제 다른 팀과 다른 저희 팀만 할 수 있는 분명히 특색이 있을 거란 말이죠. 여러분 많죠, 말할 거?
Yes.
네, 너무 많아요.
저희 팀만이 할 수 있는 특색을 그러면 이번에는 해피문께서 한번 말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Yes.
예.
Yeah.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말씀해 주세요.
약간 일단 저희 팀만이 할 수 있는 게 춤으로도 그렇고 춤으로 아닌 활동으로도 저희가 너무 가지고 있는 장기들이나 각자 그런 개성도 너무 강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다 다른데 그걸 또 다 잘해내서 저희가 특색은 약간 이걸 맞춰가면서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다 다르고 뭔가 누구는 이런 노래 좋아하고 누구는 저런 노래 좋아하고 누구는 좀 재밌는 걸 좋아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번에는 그럼 이걸 해볼까? 그럼 다른 사람도 그래 맞춰서 자기 스타일대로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노래여도 이렇게 도전해보고.
저희 팀은 그 댄서들이 누구나 생각할 법한 컨셉이나 누구나 도전해볼 만한 컨셉들, 난해한 컨셉들 이런 것들을 보통 다른 댄서분들은 생각만 하고 시도는 하지 않아요. 근데 저희는 그런 얘기가 나오면 바로 그냥 하자 하자 해서 이 모든 멤버들이 스타일이 다 다른데 서로 양보해가면서 그걸 조율해서 여러 아이디어를 계속 내요. 그래서 대규 말대로 굉장히 서로 양보하고 그런 다양한 컨셉들을 수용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동작의 형태로 다양하게 배출을 하고 서로 되게 죽이 잘 맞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특색이 있다면 이제 오마이왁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개개인의 한번 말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번에는 푸시 먼저.
오마이왁에 대한 생각인가요? 저는 우선 타 장르를 하다가 들어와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확실하게 좀 많이 자유로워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뭐라 해야 되지? 남들이 안 할 법한 것도 많이 하고 그래서 약간 많이 싸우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좀 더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오히려 이미지가 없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백지처럼 만약에 이걸 그리면 이게 되고 뭐 저걸 그리면 저게 되듯이 약간 좀 다채로운 팀인 것 같습니다. 네.
4년 사귄 남자친구 같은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처음에 되게 열정적이게 막 이렇게 모여가지고 싸우고 막 울고 울고 하다가
연애하듯이.
애인이 없어요.
<laughs>
애인이 없어요.
데려가 주세요.
데려가 주세요.
데려가 주세요.
저 내년에 30입니다. 네.
자, 여러분 이제 결혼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축의금 이제 010.
아니 축의금은 국민은행 <laughs> 이렇게 들어가.
아, 하지만 애인이 없으니까 010
너희들도 와 이런 순간이.
오죠. 제가 저희들 오면 애기 낳고 있을 거 아니에요.
Oh my god, that's true, right?
야, 조카 용돈 줄 만큼 열심히 돈 벌.
저희는 팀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laughs> 할게요. 클라스 우리 혜진 누나 애기 낳으면 우리가 애기 돌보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
맨날 업고
행사 오면 누가 애기 봐줘.
행사 가면은 애기 돌보고 이분이 장윤정 콘서트 백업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우리가 봐야지.
그러니까 계속 놀아줘야 될 거 아니야. 번갈아 가면서. 조카가 힘들겠다.
왜?
아, 조카가 우리를 놀아줘서 힘들 것 같다고?
그러면 우리가 노는 게 아니야. 아니, 조카가 우리를 놀아줘야 돼요.
그래.
자고 있으면 일어나 놀아줘. <laughs> 네.
네.
지금까지 이제 개개인의 말을 들어봤는데 이제는 좀 어려운 질문이에요. 저희가 이제 댄서잖아요. 그래서 댄스팀 오마이왁 만들어졌다면 반대로 우리가 만약 댄스팀이 아니었으면 어떤 팀이었을까? 저희 오마이왁이 공장에서 일할 수도 있고. <laughs>
그렇게 미친 공장이 있나?
있죠, 있죠.
<laughs> 그렇게 재미난 공장이 있을까요?
벽돌 나르는데 이렇게 날라.
<laughs> 아니, 이렇게 달라.
아, 지금.
아, 무거워.
네, 네. 저희가 댄스팀이 아니면 어떤 팀이었을까요?
쓸데없는 애들이 모여서 약간 쓸데없는 아이디어와 함께 약간 개그 팀 같은 약간 그런 왜 유튜브 아니 유튜브 보면 왜 정말 쓸데없는데 괜히 보게 되는 그런 유튜브 <laughs> 만드는 약간 그런 팀이 됐을 것 같아요.
쓸데없다뇨.
네, 다음 질문 주세요. 다음 이제 스티아 씨.
저희가 댄스팀으로 만나지 않았다면 현재 존재하는 플로우 메이커 분들처럼 뭔가 기획하거나 뭔가 자체적으로 뭐 컨텐츠를 만든다던가 댄스 씬에서 다들 이렇게 춤을 추는데 댄스팀으로 안 만난 거니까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를 들어 인터뷰하시는 분들처럼 이렇게 같이 조직적으로 모여가지고 인터뷰 촬영할게요 한다던가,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야, 뭐 너무 좋아.
이게 아니라.